싸우고 있으니 가자.
도핑하고 가요.
어? 어, 도핑했어.
풀 도핑 말하는 건데 나는. 한번 보고 저기 인원수만 맞춰주고 가야 되겠다. 졸라 안 맞네 이거.
하나 기절. 둘 기절.
총알이 없네. 우리 가야 돼요. 저 무시하고 가요 그냥. 뭐야 형 기절?
아니야, 기절 아니야.
뛰어요. 우리 뛰어요. 쟤네 인원수 맞춰줬어.
나 하나 킬했는데? <laughs>
나도 하나 킬했어. 그러니까 인원수 맞춰줬어. 뛰고 여기 위에 우리 총소리 나서 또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총 들고 뛰어야 돼요. 천천히 대가리 내밀 때는.
거기 차 있다. 아, 우리 거구나.
아, 우리 거고 여기 하나 있거든.
앞에 있다.